네, 안녕하세요. 와고코리아 기술지원팀 주현우 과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와고 Edge Device입니다. 우선 Edge Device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기존 industrial 시스템을 보면 폐쇄된 내부망을 통해서 데이터 processing 그리고 모니터링이 이루어져 왔습니다. 최근 IIoT와 digital twin이 화두가 되면서 기존 processing 됐던 데이터들을 클라우드 단으로 전송하고자 하는 고객들의 니즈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 데이터를 클라우드로 이제 전송하기 위해서는 기존 control line 네트워크와 그 클라우드 단의 네트워크 사이에 연결을 해주는 device가 필요합니다. 그 device를 edge device라고 합니다. 와고 edge device는 edge control과 edge 컴퓨터 두 가지 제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Edge controller 같은 경우는 Cortex A9 quad-core CPU를 가지고 있고 4GB의 플래시 메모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2GB의 램 메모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터페이스 구성을 보시면 두 개의 기가바이트 네트워크 포트와 두 개의 2.0 USB 포트, 그리고 하나의 USB-C 타입, 그리고 디스플레이를 위한 HDMI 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configuration이 가능한 4채널 디지털 input output onboard 타입으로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CAN과 CANopen과 CAN layer 통신이 가능한 CAN 포트와 RS-232-485 통신이 가능한 serial 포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Edge controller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PLC와 같은 컨트롤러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 CODESYS 3.5 기반의 자사 소프트웨어인 eCockpit을 통해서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로직을 구현한다든지 visualization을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edge controller는 리눅스 OS 기반의 컨트롤러로 Docker가 pre-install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사용하시던 리눅스 어플리케이션을 이 컨트롤러의 백그라운드에서 실행시켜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은 edge 컴퓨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Edge 컴퓨터는 IT 솔루션을 제공하는 산업용 PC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총 제품은 세 가지가 있고 752-9400과 752-9401 제품 같은 경우는 CPU는 아톰 E3845 프로세서를 가지고 있고 64GB의 SSD, 그리고 이 두 제품마다 이제 램 차이는 있는데 752-9400 같은 경우는 4GB의 램을 제공하고 752-9401 제품 같은 경우는 8GB의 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보시면 이제 edge 컴퓨터도 두 개의 기가바이트 네트워크 포트와 세 개의 USB 2.0 포트, 그리고 하나의 3.0 USB 포트를 갖고 있고 디스플레이를 위한 HDMI와 DP 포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industrial PC에 마우스와 키보드를 연결하여 일반 기존 사용하시던 industrial PC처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엣지 컨트롤러와 엣지 컴퓨터의 장점은 일단 견고한 알루미늄 housing을 가지고 있어서 산업용으로 적합하고, 그리고 DIN rail mounting, 그리고 industrial certificate를 다 갖추고 있기 때문에 산업용으로 적합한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컨트롤러와 이 컴퓨터와 컨트롤러의 차이, 가장 큰 차이를 보시면 컴퓨터 같은 경우는 이제 산업용 PC로서 자유롭게 프로그래밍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IT 파트에서 일하시는 엔지니어분들이 산업용 PC에 손쉽게 접근하실 수 있는 그런 PC라고 보시면 됩니다. 좌측에 보이시는 752-9800이라는 제품은 high performance를 갖는 제품으로 CPU는 인텔 i7 프로세서를 갖고 있고 그 플래시 메모리는 256GB의 SSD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램 메모리는 16GB입니다.